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신작 게임 탐방 시간, 이번에는 아바타라라는 게임 들고 왔습니다. 이 게임은 일월 십이일 얼마 안 남았죠. 그때 정식 오픈될 예정인데요. 게임을 제작한 회사, 게임을 제작, 배급하는 회사는 엔엑스쓰리게임즈예요. 로한M, 이거는 되게 유명한 리니지 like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나와가지고 한동안 나름 반응을 얻었었죠. 이 제작사에서 이 로한엠을 바탕으로 아바타라라는 게임을 만들고 서비스를 한다고 해요. 특이한 점은 일반적인 MMORPG 이것들과는 다르게 NFT, 블록체인 이것과 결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쌀먹 관련 이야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 토큰 벌어가지고 현금화한다, 이렇게요. 기존의 리니지 like들은 그냥 게임 사냥 이런 거 해가지고 서버 내 과금러 이런 분들에게 아이템을 팔고 그거를 현금화시키는 이런 게 쌀먹 방식이었다면, 이 게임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열심히 게임을 해가지고 캐릭터 장비, 변신, 물론 과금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획득한 다음에 그것들을 바탕으로 게임 플레이를 지속하면서 인게임 내에 토큰을 얻고 그거를 현금화한다, 현금화하기를 원한다면 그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쌀먹, 이거는 리니지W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때 초반에 성공하기는 했는데 결국은 탐욕 때문에 무너지더라고요. 마이너스를 받습니다. 이 게임은 어떨지, 이런 식의 블록체인 게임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궁금하기는 하네요. 미르포라는 게임 같은 경우가 이전에 있었는데 그거를 할까 하다가 브이피엔 우회, 당시에는 그런 게 좀 귀찮아가지고 안 했거든요. 이번에는 한번 살짝쿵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게임하면서 돈 쓰는 거 솔직히 돈은 돈대로 쓰고 후회는 후회대로 남고 그러더라고요. 백서라는 게 나왔다고 하는데 생태계 거버넌스 토큰으로는 녹스라는 코인, 아바타란의 유틸리티 토큰으로는 타라라는 코인, 이것들이 사용된다고 하거든요. NFT minting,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걸 통해 가지고 다채로운 외형과 능력을 보유한 나만의 아바타 NFT, 이거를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블록체인을 접목한 엠엠오알피지만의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는데, 이 블록체인 엠엠오알피지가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요즘에 블록체인 관련, 코인 관련 정말 암흑기이기는 한데 이 암흑기를 지나간다면 이것들이 또다시 떠오르면서 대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번 기회에 한번 경험을 해볼 예정입니다. 웹과 피씨, 모바일 모두를 지원하는 크로스 플랫폼, NFT 사용에 따라 이용자의 플레이 스타일을 자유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 완전 자율 경제 시스템이 특징이라는데 영상이나 이런 거를 찾아보니까 개인 거래 이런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아바타 같은 거.
근데 이 아바타를 구매를 하려면 결국은 인게임에서 타라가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타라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를 무조건 현금으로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을 벌려면은 어느 정도 투자가 선행이 돼야 될까요? 완전히 생무과금으로 수익을 바라는 거는 도둑놈 심보이기는 한데 또 너무 많이 초기 자본을 투자하는 거는 분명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바타와 캐릭터까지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파격적인 시스템이다. 인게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게 게임의 그래픽인 것 같죠. 이런 식의 그래픽과 NFT, 블록체인, 이거는 인게임 토큰 유틸리티, 타라 이거 같네요. 이 타라를 통해 가지고 개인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세인트 레오나 이거를 거래하는 것 같네요. 근데 이거 금액이 그때그때 다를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초반에 이런 변신들이 귀할 때 이게 비싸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또 초반에 좀 돈을 투자해가지고 이것들 운빨 실험을 해본 다음에 팔아야 되는 건가? 초반에 어느 정도 선까지 해야 하나, 이거를 상한선을 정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이런 게임은 처음이다 보니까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한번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바타라는 게임, 로한엠을 만든 회사가 제작하는 것이니만큼 인게임 전투라던가 떼쟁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확실하게 있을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엠엠오알피지를 조금 좋아하는 사람인데 쌀먹을 넘어서 게임 자체가 플레이할 만한가 이것도 한번 봐봐야겠죠. 좀 찾아보니까 인게임 영상이 좀 풍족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아바타라라는 게임의 인게임 영상은 공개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로한엠을 제작한 회사니까 아마 옛날에 했던 거 이걸 토대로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거 로드맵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이 분기 이렇게까지 나름의 게임 운영 계획 이런 거를 설정해 놓은 것 같기는 한데 이 게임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최근에 MMORPG 하도 안 해가지고 쿨 타임이 좀 차있는 상황이거든요. 한동안 수집형 게임 위주로 달리다 보니까 아 이거 다른 유저들하고 좀 북적북적하게 뭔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게임이 그 갈증을 달래줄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게임 플레이 재밌고 전투하는 맛 확실히 있고 여기에다가 쌀먹까지 되면 이거 금상첨화겠죠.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봅시다. 일월 십이일에 이 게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게임 어떤지 확인. 윤쿵쿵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신작 게임 관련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